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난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새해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대부분 우리는 새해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적을 일으켜 주시길 원합니다. 크신 복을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합니다. 그러나 새해가 시작되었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말 그대로 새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새로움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믿고 순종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귀신 들린 사람, 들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바로 귀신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심한 질병에 걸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무엇일까요? 그 사람에게 큰 복이 무엇일까요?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되고 고침받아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이러한 두 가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안에 있는 귀신에게 예수님께서 꾸짖어 나오라고 명령하시는 사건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시몬의 장모, 즉 베드로의 장모가 중한 열병에 걸렸는데 예수님께서 열병을 꾸짖어 병이 떠나고 이후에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했던 귀신들을 물리치시고 떠나게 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주시길 축복합니다. 본문에 나타난 두 사건을 보면 귀신이 자기의 정체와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사십일 절입니다. 여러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이 두 사건에 등장하는 귀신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귀신들을 멸하러 오신 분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들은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라는 것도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로 귀신의 정체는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지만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있지만 믿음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의 정체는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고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들입니다. 예수를 알고는 있지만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불순종하게 하는 것이 우리를 영적으로 병들게 하고 삶을 무너지게 하며 어렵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알아야 하지만 그분을 아는 지식에 머물러서는 안 되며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단순한 종교적 지식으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파고 들어와서 내 안에 있는 죄악된 생각과 구습과 어두움을 물리치는 능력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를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온갖 질병으로부터 해방되어 삼십구 절에 베드로의 장모처럼 곧 일어나 예수님과 그 일행을 수종드는 생명력 있고 변화된 인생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악한 영의 통치를 받는 삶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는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